오늘 이월 십구일입니다. 어제부터 비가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. 한 백이십, 삼십 밀리미터 정도 온 것 같거든요. 예, 계속해서 지금 이, 삼 일 동안 비 예보가 돼 있어서 지금도 비가 약간씩 내리고 있습니다. 오전까지, 어, 조금 전까지도 비가 계속해서 왔는데 지금은 약간 예, 비가 소강 상태에 있습니다. 그 틈을 이용해서 올 겨울에 그 배수로 정비를 했던 엄나무밭 지금 와, 와봤습니다. 그동안에 배수가 잘 안 돼 가지고 엄나무가 상당한 숫자가 이제 죽었던 그거 겨울에 장비를 활용, 포크레인을 활용해 가지고 이 배수로를 약 일 미터 이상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. 깊게, 깊게 팠는데 지금 보시면 어제부터 비가 많이 오는 바람에 이렇게 물이 아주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. 어, 저 위에서 지금 흘러내리는 물이 물소리가 날 정도로 이렇게 많이 흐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여기 온 이유는 그동안에 이제 비가 한 백 밀리미터 이상, 백이십, 삼십 밀리미터 왔기 때문에 배수가 잘 되고 있는지, 엄나무밭에 이상은 없는지 확인차 한번 와 봤습니다. 예, 올해 뭐 엄나무는 무엇보다도 이 배수가 중요하더라고요. 어, 물이, 물 빠짐이 좋지 않으면 좀 성장하다가 죽어버리고 그러기 때문에 이 물 빠짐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를 한번 점검을 다시 해보고 있는데 다행히 이 물 빠짐이 잘 돼 가지고 비가 방금까지 왔어도 물이 고여 있는 것이 없습니다. 고여 있는 것이 없이 여기에 보면 이렇게 물길을 만들어 놨었거든요. 물 빠짐이 안 돼 가지고 물을 빠져나가도록 했는데 방금까지 온 비 양으로 봐서 이렇게 거의 고여 있지 않습니다. 약간 이제 이 바닥 지표면에 있던 물이 거의 이제 약간 고여서 흘러가고 있는 정도, 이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전에 이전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물이 졸졸졸 이, 삼 일 지나도 물이 흐를 정도로 여기가 배수가 잘 안 됐던 곳입니다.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물이 거의 없습니다. 어, 방금 전까지 비가 왔어도 물이 거의 안 고였네요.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이제 약간 지표면에 물이 약간씩 이제 흘러서 가고 있는, 흐르지는 않고 고여 있는 상태. 그래서 이거는 한 이, 삼 일 정도 되면 완전히 말라 버리더라고요.
이 저 배수를 쳐준 이후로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그래서 엄나무뿐만 아니라 일반 나무를 키우시더라도 배수로는 이렇게 깊게 파주셔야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다. 이게 이제 자꾸 메, 메워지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감안하셔 가지고 배수를 한 번씩 정리해 주시는 것이 이 나무나 또 일반 작물에 지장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결국 또 하나의 팁은 이 배수로가 산과 인접되어 있는 배수로가 이제 있는 경우에는 매년 배수로 정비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배수로를 정비할 수 있는 장비가 다니, 지나다닐 수 있는 공간은 확보를 해줘야 됩니다. 이 공간을. 그렇지 않고 전체를 다 나무를 심어버렸을 경우에는 이게 이제 상당히 장비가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정비하는데 상당히 애로사항이 있거든요. 그래서 처음부터 심으실 때 구획을 하셔가지고 중장비가 다닐 수 있는 공간은 미리 확보를 해 놓고 심으시는 게 좋습니다. 저는 여기 한 삼 미터 정도 간격을 뒀습니다. 이제 이쪽 가에, 이제 가 쪽에 있는 나무가 자라면 일 미터까지는 이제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, 바깥쪽으로. 그래서 그걸 감안해 가지고 이걸 한 삼 미터 정도로, 어, 간격을 띄웠기 때문에 소형 장비는 이제 얼마든지 지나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. 물론 이제 뭐 장, 이 배수로가 필요 없는 경우에는 뭐 그대로 전체적으로 다 심어도 상관은 없겠죠. 그런데 이 배수로가 어, 있어 가지고 다음에 계속해서 매년 이 토사가 흘러내려 가지고 이 배수로가 메, 메워지기 때문에 높이가 낮아집니다. 그러면 결국 또 다시 이런 공간으로 물길이 만들어져 가지고 다시 그 물이 흘러 가지고 배수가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배수로 정비하는 것이 계속해서 이제 묘목 농사, 이제 나무를 심고 관리할 때는 이 배수로 문제가 큰 문제인 것 같아요. 지금 보면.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일부는 약간 물이 이제 고여 있는 곳은 있는데, 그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주 지금 잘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. 이런 물은 지금 방금까지 비가 왔기 때문에 이 지표면에 있는 물이 이쪽으로 지금 서서히 흐르고 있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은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큰 문제가 없었거든요. 이번 비가 지나면 좀 더 두고 보고, 이런 고랑은 이제 물이 흐르지 않는 경우에는 다시 평평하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이쪽 산에서 흘러나오는 물입니다. 이런 물이 배수를 깊게 파주지 않으면 이제 밭으로 흘러드는 거, 이게 아주 그 나무 농사할 때는 민감하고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예, 직접 한번 실패를 해보고 다시 보완을 해가지고 이걸 해보니까 이건 매년 비가 올 때마다 한 번씩 둘러보시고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꼭 필요하다. 지금 잠시 이제 비가 지금 그쳐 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만은, 예, 비가 올 때마다 한 번씩 와봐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어디가 막혀 가지고 물이 다른 곳으로 흘러드는 것이 없는지 이 나무는 항시 관심을 가지고, 특히 이제 엄나무 같은 경우에는 배수 문제가 가장 중요하더라고요. 배수 문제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, 이 배수로 문제 이거를 꼭 한 번씩 신경을 써서 관리를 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예, 엄나무 농사를 지어보니까 이게 엄나무 뿐만 아니라 나무는 어, 밭을 자꾸 왔다 갔다 방문하고 나무와 교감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냥 심어놓고 방치했다가 한 번씩 와서 보면 뭐 풀은 풀대로 자라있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때 그때 한 번씩 둘러보시고 이 나무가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이런 부분 꼭 필요하더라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앞으로 저도 자주 이 엄나무 밭을 둘러보려고 하고 있고 현재는 자주 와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특히 이제 비가 그친 뒤에 배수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 한번 좀 꼭 챙겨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애써 어, 심어 가지고 비용 들여서 심어 가지고 잘 자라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을 경우에 상당히 이게 경제적인 부-, 예, 실패도 있지만 마음이 아프거든요. 저도 배수를 작년에 잘못해 가지고 상당한 숫자의 엄나무를 고사시켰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전체적인 이 배수 관리 문제 이거를 잘 좀 돌아보고 있고, 특히 배수로를 정비하려면 이 엄나무 어, 식재 간격을 그 배수로와 인접되어 있는 데는 장비가 다녀야 되기 때문에 예, 그 간격을 어느 정도 확보해 놓고 나무를 심어야 된다는 거. 예, 무턱대고 다 이런 빈 공간까지 다 심었을 때, 예, 배수가 문제가 돼서 다시 이게 장비가 들어왔을 경우에는 다 파내야 되거든요. 상당한 어려움이 발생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미리 염두에 두시고 식재 공간을 정하실 때 배수로를 매년 정비해야 될 공간은 이렇게 약 한 삼 미터, 저는 삼 미터 정도 띄었거든요. 뭐 필요에 따라서는 뭐 이 미터 오십, 뭐 사 미터 이렇게 띄울 수도 있는데 저는 삼 미터를 띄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 한 번쯤 감안해 보시고, 어, 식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엄나무를 재배하면서 배수로 이 부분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